자, 이번 시간 저희 포스코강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포스코 강판을 저희가 많이 봤던 종목은 아닙니다. 하지만 오늘 굉장히 큰 급등세를 읽어냈고요. 또 바닥권 보시면 이제 저점을 기록했던 시월 칠일경 단중이 저가죠. 당시 주가 흐름을 보시면 뭐 바닥권에서 어, 장대 음봉이 이제 형성이 되고 나서 이에 대한 다음날의 신호가 굉장히 좀 주요해지는데, 이때 형성했던 신호를 보시게 되면 어, 작은 양봉세로 이제 마감이 되었습니다. 작은 양봉으로 마감이 되면서 뭐 저점에서 전형적인 관통세는 아니었지만 역스루스팅 라인을 형성해주는 모습으로 turnaround 했고요. 그 흐름에 발 맞춰서 흐름 잘 유지되고 또 백팔십이 평 유지하다가 오늘 뭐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입니다만 기존에 없던 패턴이 갑자기 나타나면 주의 깊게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는데, 포스코 강판이 정확히 오늘 장대 양봉 및 대형 어, 거래를 동반했다라는 부분입니다. 이 부분만으로도 기존에 없던 패턴이 나타났다라는 거고, 없던 패턴이 나타났다라는 거는 앞으로도 없던 흐름이 좀 나타날 수 있다 해서 우상향 기대감도 감출 수가 없는데, 이에 대해서 기업 이슈 한번 체크해 보고요. 앞으로 대응법 간략히 말씀 올려보겠습니다. 자, 이슈 먼저 봅니다. 자, 종목명 포스코강판 되겠습니다. 매출액이 일조 좀 안 됩니다. 어, 구십팔 년, 팔십팔 년도 처음 설립이 되었고 이천이 년 상장된 포스코의 계열 기업 중 하나죠. 자, 시총은 뭐 매출액의 반토막 정도니까요. 뭐 기업의 가치가 강하게 평가 반영되어 있지는 않다. 그렇게 봐야 되겠죠. 자, 삼 분기 영업이익은 천 퍼센트 가까이 늘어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천 퍼센트라는 게 사실은 애매한 적자를 기록했었기 때문에 뭐 천 퍼센트 자체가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영업이익 금액 오백오십구억 이게 좀 더 의미가 강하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 상황이고 지금 뭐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죠. 자, 이에 대해서 대응. 예, 일단 뭐 육십이 평 돌파 마감이 나왔고요. 기존에도 한 차례 분석을 드렸을 때 육십이 평 돌파 마감 나와야 재접근이 가능하다라고 했는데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뭐 재접근 가능한 그런 시나리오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 다만 단기적인 흐름이 오늘 하루에 극한될 수도 있고, 이게 워낙 짧은 시간 내에 나타난 흐름이라 이거에 대해서 추세가 완전히 뭐 어떻게 됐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한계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지금 현 구간에서 그냥 육십이 평 지키는지 한번 보시라 라는 말씀드리고요. 육십이 평 지켜주면 뭐 그냥 갈 거고, 예, 밀린다면 백팔십이 평 다시 밀릴 수 있어요. 그럼 부근 매수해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. 확실한 건 뭐 추세가 좀 더, 어, 견고해졌다. 하방으로 질질 흐르던 흐름이 우상향으로 견고해졌다라고 볼 수 있겠죠. 자, 해서 접근 이어보시고요. 어, 추가적인 흐름을 보고 또 추이를 보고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